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와, 벌써 어느덧 구월이 되었습니다. 낮엔 아직까지 너무 덥지만 부쩍 아침과 저녁에 불어오는 바람이 조금씩 선선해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이제 우리는 덥긴 하지만 가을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직 더운 지금부터 다가올 가을까지 활용하기 좋은 구월 미리 보는 가을 코디 준비해봤고요. 역시 호불호 적고 가벼운 코디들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가을 코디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미리 보는 가을 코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데님 셋업 안에 스트라이프 크롭티에 닥터마틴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역시 가을이 오기 시작하면 가장 예뻐 보이는 소재가 있는데 바로 데님이에요. 데님은 무더운 여름을 지나 가을로 접어드는 느낌을 주기에도 좋고 청량한 컬러감 때문에 초가을에 정말 입기 좋은 소재입니다. 거기다가 이번 코디는 셋업으로 구성해서 실패 확률이 거의 없는 코디 조합이기 때문에 코디가 어렵다면 셋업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셋업이 조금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너는 스트라이프 반팔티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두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센터블루 컬러의 페이퍼 코튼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데님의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제가 초가을에 일상룩으로 가장 많이 입고 다니는 룩 조합인데요. 이제 앞으로 아침엔 시원하고 점심에는 더운 일교차가 심한 날씨가 이어질 텐데 그럴 때 이런 얇은 셔츠와 슬랙스 일 대일만 매치해주셔도 날씨도 대응하면서 미니멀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셔츠의 컬러감을 너무 뻔하지 않는 블루 컬러를 매치해서 세련된 느낌을 줘봤고요. 가방과 신발의 소재를 맞춰서 안정감 있는 컬러 매치를 완성해본 코디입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활용하기 좋은 가을룩이 되실 거예요. 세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이너 없이 검정 브이넥 가디건을 매치하고 하의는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chino 팬츠에 닥터마틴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초가을하면 가디건을 빼놓고 갈 수가 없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너를 매치하지 않고 브이넥 가디건만 단독으로 매치해서 브이넥 니트 같은 느낌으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가디건을 이너 없이 매치하면 좋은 이유는 단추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일반 기본 브이넥보단 더욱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서 가벼운 조합이지만 심심한 느낌이 없게 코디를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 가을 한번 이너 없는 가디건 코디도 도전해보세요. 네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블랙 컬러의 스트라이프 긴팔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selvage 데님의 브라운 컬러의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초가을엔 역시 셔츠는 만능인데요. 스트라이프 셔츠로 상의에 은은한 포인트를 줘봤고 같은 컬러감의 흑청 데님을 매치하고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줘서 캐주얼하면서도 비즈니스 캐주얼에도 충분히 어울릴 수 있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가을에는 셔츠의 활용도에 따라서 코디가 무궁무진해지니까요. 셔츠 많이 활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round neck 가디건 안에 크롭 반팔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selvage 데님의 빈티지 뮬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당장 입기에는 더울 수 있지만 가디건이기 때문에 곧 다가올 일교차가 심해지는 가을에 가볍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올해 또 스트라이프 패턴이 핫하기 때문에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포인트를 줘봤고 하의는 selvage 데님과 빈티지 뮬을 매치해줘서 안정감 있는 매치로 마무리해봤습니다. 조합 자체는 호불호 없는 조합이지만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전혀 심심한 느낌이 없으실 거예요.
여섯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크롭 자켓에 크롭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데님에 닥터마틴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남자 코디에 있어 자켓은 언제나 치트키 같은 아이템인데요. 갈수록 가을이 짧아지고 있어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살짝 선선해지는 가을이 오면 가볍게 반팔티 위에 자켓 하나만 걸쳐주셔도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저는 올해의 트렌드 컬러인 브라운 컬러의 밝은 데님을 매치해서 가을 부드러운 느낌의 캐주얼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가을 남친룩으론 딱이실 거예요. 일곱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긴팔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하의는 빈티지 버뮤다 데님에 뉴발란스 러닝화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딱 지금부터 가장 입기 좋은 조합이 상의는 긴팔, 하의는 반바지 조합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이렇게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포인트를 주고 빈티지한 버뮤다 데님과 신발로 가벼운 포인트를 줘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긴팔과 반바지는 언제나 정답 같은 조합이니까요. 지금부터 활용해보세요. 여덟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긴팔 체크 셔츠 안에 크롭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버뮤다의 볼드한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역시 이번에도 상의는 긴팔, 하의는 반바지 조합으로 코디를 완성해봤는데요. 체크 패턴의 셔츠로 아우터 같은 느낌을 주고 또 하의는 빈티지한 워싱에 포인트를 줘서 전체적으로 심심하지 않는 가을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딱 이번 주 정도부터 활용하기 좋은 코디예요. 아홉 번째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베이지 컬러의 면 trucker 자켓 안에 sleeveless를 매치하고 하의는 빈티지 스트레이트 데님에 브라운 컬러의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제가 가을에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 밝은 베이지 컬러와 데님 조합인데요. 두 컬러 매치는 고급스러우면서도 밝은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을에 매치하기 너무 좋은 컬러 조합이에요. 거기다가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가방과 신발에 부드러운 컬러 포인트를 줘서 룩을 더욱 단단하게 완성해봤습니다. 남친룩 고민이시라면 딱 이렇게만 입어보세요. 마지막 가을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블레이저 안에 블랙 헨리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빈티지 더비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가을에 블레이저를 빼놓고 갈 수는 없죠. 저는 이렇게 melange 브라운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너무 뻔하지 않는 컬러 포인트를 줘봤고요. 이너는 헨리넥을 활용해서 은은한 포인트를 줘봤고 블레이저의 컬러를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크림 팬츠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가을 소개팅 룩이나 비즈니스 룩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코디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아직은 좀 덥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리 보는 가을 코디를 준비해봤고요. 몇몇 코디들은 지금 당장 활용하기 좋은 룩들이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또 좋은 가을 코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